안녕하세요, 조해웅입니다. 오늘은 삼양라면 네 봉지 그리고 김치랑 단무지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파는 좀 제가 따로 넣었어요. 제가 삼양라면을 라면 중에 제일 좋아해가지고 그냥 기본 삼양라면 있잖아요, 이거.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해요. 약간 이거 햄 들어있는 맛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뜨거울 것 같습니다. 음, 음. 엄청 뜨거워요. 음. 추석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라면으로 극복. 어, 유튜브 보고 찾아왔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국물이랑 같이. 아, 김치랑 같이 먹을게요. 김치 하나 집어서 이렇게. 음. 음.
아, 아 맞다. 제가 방을, 아니, 이사를 한 건 아니고 이렇게 방만, 큰 방에서 작은 방으로 옮겼습니다. <laughs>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봐. 그래서 원래는 이제 방송하는 방에서 잠도 자고 했는데 이제 이 방은 그냥 방송하는 방으로만 쓰고 잠은 위에서 이 층에서 자고 있어요. 음. 뒤에 배경이 깔끔하고 좋아요? 전에보다 좋아요? 아니면 전이 낫나요? 원래 지금 벽지도 전이랑 똑같이 뒤에 하려고 했는데 딱 벽지를 뜯으니까 얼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블라인드로 가렸거든요. 근데 유튜, 유튜브에 댓글 남겨서 한번 여쭤봐야겠다. 지금이 나아요, 진짜? 라면이랑 김치랑 같이. 라면 퍼가지고 국물 한번 떠먹고 <laughs> 쓱. 아, 접시가 <laughs> 접시가 너무 뜨거워요. 라면보다 접시가 뜨겁네.
음. 라면에 양파 들어가면 맛있는데, 어, 저도 예전에 양파 많이 넣어서 먹었어요. 맛있더라고요, 진짜. 뭔가 이 타이밍에 오면 밥 먹고 방종할 듯. 천재인데요. <laughs> 저를 제대로 아셨구만. 저 먹고 운동하러 바로 가기로 했어요. 요새 운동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살이, 음, 살이 좀 저도 빠진 것 같아요. 살이 빠져서 그런지, 아니, 제가 친척 집에 진짜 한 이 년, 이 년 만에 갔거든요. 제가 그 전에 이제 다른 지역에서 공부하고 일이 있어가지고 진짜 한 이 년 만에 뵈러 갔는데 왜 이렇게 잘생겨졌냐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뭐, 방탄소년단이라고 하셨나? 죄송합니다. 음, 역시 라면. <laughs> 보고 있나 방탄밴드. 죄송합니다. 방탄소년단 팬분들. <laughs> 당연히 농담으로 아시겠죠?
아, 진짜 추석 음식 많이 먹어서 좀 속이 느끼했는데 라면 먹으니까 진짜 얼큰해서 좋아요. 좀 매운 라면을 먹을 걸 그랬나? 근데 제가 삼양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파가, 제가 파를 따로 넣으니까 좀 이렇게 모양이, 모양? 이렇게 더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, 라면이? 아까 라면만 있을 때보다. 음. 파를 꼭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맛있어 보일 수 있도록. 파를 이렇게 슉. 맞죠? 아, 맞아. 모양이라고보다 맞아. 시각적으로 제가 <laughs> 그 말을 하고 싶었는데 시각적으로 마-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음.
아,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네 개가 딱 좋은 것 같아. 예전에는 뭐 다섯 개 뭐 김밥, 다섯 개 치킨 이렇게 많이 먹었지만 네 개가 진짜 적, 적당히 배부르면서 좋은, 다섯 개 뭐 먹고 그러면 좀 약간 행동이 느려지거든요. <laughs> 뭔가 좀 초반이라서 오버한 것 같기도 하고. 참, 벌써 거의 다 먹었네. 좀 부족하다, 네 개는. <laughs> 네 개의 김밥 뭐 이렇게 먹으면 좀 딱이겠다. 응? 잘 먹었습니다. 안녕.